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기계 설계 비틀림 모멘트에 관해서 앞에서 설명을 했는데 이상합니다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뭐였었냐? 1kW는 102kg 미터 per sec로 한다. 다시 해서 이거는 1000 와트가 되겠다 이랬습니다. 자, 또 1PS는 75kg 미터 per sec로 하고, 또 1HP라고 써가지고 어떤 분은 76kg 미터 per sec로 하자. 이게 정확한 얘기입니다. 근데 질문 들어온 거 뭐냐? T는 제가 외우라고 그랬지. 716.2에 N분의 PS 974 N분의 킬로와트 해주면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또 뉴턴으로 나오면 오메가분의 대개 킬로와트 나오니까 1000킬로와트, 1000에다 킬로와트에다 1000 곱하면 와트가 되죠. 그러면 오메가 각속도는 60분의 2파이의 n에 곱하기 1000 킬로와트 해주면 요거는 뉴턴 미터로 돼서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풉시다 한 겁니다. 했더니 어떤 분이 질문이 들어온 겁니다. 어떤 다른 책을 봤는데 얼마가 나왔냐? 아, 안 적어왔네. 9549.9550 n분의 킬로와트 하고 뉴턴 미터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기로 해보니까 60분의 2파이 n 해가지고 계산하니까 이게 9549가 나오더라고. 그런데 이 파이를 3.14로 하면 또 값이 달라지죠. 저는 파이를 눌렀고, 근데 파이를 3으로 하면 또 달라지죠. 그래서 이거 할 때 제가 얘기했어. 너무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716.2 나올 때는 n가 716이나 720 나올 땐 이걸로 푸세요.
974 나오면 킬로와트 구하는 거니까 이걸로 풀고, 단위가 뉴턴 메타 줄로 풀어라. 그러면 요쪽 거로 풀어서 이렇게 푸는 게 지우기가 훨씬 편해요. 파이를 3으로 하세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9549 n분의 킬로와트 이렇게 외웠어. 뉴턴 미터. 근데 파이를 3으로 하래. 환장하는 거지 그럼. 그래서 이런 거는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숫자는 비슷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왜? 우리는 1번, 2번, 3번, 4번 보기만 잘 고르면 되는 거야. 그랬더니 이건 축지름이 정확하지 않잖아요. 제가 설계 기본할 때 얘기하는데 사회 나가면 이거 안 씁니다. 이거 쓰면 다 깨져. 그럼 어떻게 쓰냐? 실험식 봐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회 나가면 계산식 안 써요. 그럼 10kW에 400rpm으로 내가 돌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요거보다 크니까 아, SM20C 쓰자. 그럼 지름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 다 써 있어. 지름이 도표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푸는 건데 이것도 요즘은 한물 갔어요. 왜? 전부 컴퓨터에 보면은 수식이 다 돼 있어. 이거 다 풀어 있는 책이 있어요. C++로 다 짰어. 근데 이걸 그럼 왜 합니까? 이 C++로 짠 식이 어느 정도 맞는가는 또 봐야 될 거 아니야. 얘가 했는데 부러졌어. 아, 그 식 때문에 부러졌어. 이럴 수는 없지. 그 식을 적당하게 채택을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 그거 하려니까 이 식을 해야 되는 거지. 사회 나가면 이 식 다 안 씁니다. 다 안 쓰고 그 회사마다 사용하는 그 편람이 있어. 그 편람이 컴퓨터로 전부 자료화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T값 풀고 싶습니다. N 얼마, 킬로와트 얼마 하면 T값 저절로 빵 나와. 그럼 재질이 탁 파이 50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재질이 SC 얼마, SM 얼마, SCN 얼마 다 나와요.
이렇게 푸는 게 설계하는 겁니다. 이건 설계가 아니고 그냥 필요한 시험에서 1, 2, 3, 4 잘 고르기 위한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쨌든 1, 2, 3, 4 잘 골라야지 하는데 이런 숫자 외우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외우면 문제 푸는데 제가 대한민국 나온 1, 2, 3, 4 나오는 문제는 다 풀어요. 안 풀리는 거 없이 요렇게 푸는 게 제일 빠르더라 이러고 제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